반려동물 천만 시대.
강아지들이 발 이렇게
사람과 편하게 어울리는 강아지가 있는 반면 경계하고 짖고 무는 반려견도 늘어나고 있죠. 그런 행동을 교정하는 해결사가 있습니다.
혹시 미용에 어려움을 겪고 있거나 이런 분들은 어려워하지 말고 주변에 훈육 미용을 하시는 분들을 꼭 찾아서 만나서 이야기를 받고 문제를 해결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견주들의 마지막 희망, 훈육 미용실. 문제 행동을 일으키는 문제견도 서희 씨에게만 가면 온순해진다고 하는데요.
기분 좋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송파구 문정동에서 미용과 훈련을 같이 하고 있는 미용하는 훈련사 이서희라고 합니다.
훈육 미용사 서희 씨, 강아지들의 마음을 어떻게 사로잡았을까요? 서울특별시 송파구에 자리한 훈육 미용실. 그런데 단순히 미용실이라고 보기에는 아기자기하게 잘 꾸며져 있는데요. 꼭 아이들이 다니는 유치원 같기도 합니다.
여기는 반려견 미용교육 전문센터입니다. 우리 친구들이 방문해서 미용교육도 받고 보호자님도 미용교육에 관해서 전부 다 받을 수 있는 공간이에요.
미용은 물론 다양한 프로그램이 있는 이곳. 방문 교육도 받을 수 있고 견주들과 봉사도 간다고 하는데요.
얘들아, 우리 이제 운동하자. 자, 얘들아, 일로 와, 일로. 자, 빨리 가자. 강아지들, 이리 와. 옳지, 옳지, 옳지.
아이고 귀여워라. 서희 씨의 부름에 한달음에 달려온 강아지들. 이 친구들은 어떻게 방문하게 된 걸까요?
오늘 유치원 친구들이에요. 오늘 유치원 등원해서 오늘은 미용 교육을 받고 갈 예정입니다. 자, 앉아. 자, 앉으세요. 소금이 앉아. 기다려. 옳지, 잘한다. <laughs> 이렇게 앉아야 돼.
학교처럼 강아지들을 맡아주는 애견 유치원. 놀이와 훈육 그리고 교육을 통해 사회성을 기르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 중에서도 오늘 특별 관리가 필요한 강아지가 있는데요.
<laughs> 우리 도담이라는 친구고요. 오늘 미용 교육 처음 받는 친구예요. 이제 등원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적응도 너무 잘해주고 밥도 잘 먹고 운동도 잘하고 친구들하고도 잘 어울리는 친구입니다. 셔틀랜드 십독 설이라는 친구고요. 앞발 만지는 거를 싫어해가지고 오늘 그 부분 좀 교육할 거예요. 옳지! 얘들아, 자, 운동해! 운동!
원래 평범한 애견 미용사였던 서희 씨. 미용 일을 하면서 훈련사가 된 계기는 뭘까요?
미용실에서 이제 일을 하면서 조금 시간이 더 필요한 친구들이 있어요. 그 친구들한테 주어진 미용 시간이 아니라 조금의 여유 시간이 있으면 아이들이 조금 더 편안하게 미용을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자유롭게 여유 시간을 가지면서 아이들에게 미용 교육을 전달할 수 있는 걸 생각을 하다가 센터를 직접 오픈하게 됐습니다.
7년 전 반려견을 키우며 시작한 미용일. 미용을 어려워하는 강아지들을 위해 훈련사가 될 결심을 했답니다. 휴일을 반납하며 취득한 반려견 지도자 자격증.
네, 아기 강아지입니다.
오늘의 손님!
20년 동안 클리퍼 둔감화라고 하는 클리퍼를 둔감화시키는 훈련을 할 겁니다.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지금이 둔감화 훈련 적기. 미용 관리에 대한 자극을 둔화시키는 훈련입니다.
이제 바로 얼굴에 가지 않고 몸에 먼저 진동을 느껴주면서 천천히 올라갈 거예요. 소리 나는 물체들이 자기 몸에 닿는 연습이 전체적으로 될 수가 있어요.
처음이니 무섭고 낯설어하는 강아지를 안심시키는 과정인데요. 뭐 벌써 적응한 것 같죠? 어떻게 이렇게 빨리 긴장을 풀었을까요?
도담이 우리 한 번 더 할까? 한 번 더 할까? 한 번 더 할까? 자, 올라가.
이젠 무서워하지도 않고 냉큼 올라가네요.
옳지. 오, 잘하네.
서리는 앞발 만지는 걸 싫어한다고 했죠?
옳지. 옳지, 잘하네, 강아지. 잘했어, 강아지. <laughs> 자, 일로 와, 일로 와.
서희 씨의 칭찬 한마디에 강아지들의 경계심은 무장해제.
물론 많은 미용 선생님들이 칭찬을 하고 달래면서 하지만 이렇게 놀이처럼 재미있는 시간을 보내기는 사실 실제 미용 현장에서는 조금 아쉬워요. 이제 미용 정해진 시간이 있다 보니까. 그래서 미용하는 시간은 칭찬받는 시간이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해서 칭찬을 많이 많이 해주고 있습니다.
사나운 강아지도 애정을 가지고 훈련하는 서희 씨. 물론 칭찬만이 답은 아니지만 긴장을 누그러뜨리는데 이만한 게 없답니다.
어우, 잘한다. 어우, 잘했어, 우리 강아지. 얘네들이 일부러 사실 그러는 건 아니다 보니까 이 친구들도 겁이 나서 그렇게 행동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좀 가르쳐주고 받아들여주고 이렇게 하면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해받고 싶은 건 사람도 강아지도 같은 마음. 서희 씨의 애견 하우스에 새로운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네, 안고서 들어올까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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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나 강아지가 주 손님이 되는 이곳. 그런데 오늘은 견주도 함께 있어야 한다고 하는데요.
오늘 호두. 오늘 저희가 진행하는 셀프 미용 one day class를 수강 신청해 주신 분이고요. 함께 할 강아지는 푸들 호두입니다.
설마 저 오늘 미용하는 거예요? 애견 미용이라고 하면 강아지를 맡기고 찾으러 오는 게 보통의 방법.
오늘 이전에 이제 우선 혹시 미용하면서 좀 어려운 거 있으세요?
우선 다리 하는 거는 좀 너무 어려워서 저희가 좀 많이 빵꾸를 내요.
네.
집에서 하다가 지금도 살짝 나 있는데 다리가 좀 어렵고 그리고 귀 쪽이랑 꼬리 쪽 이게 없어서 더 힘들긴 해요.
<laughs> 네네. 네. 네. 네.
주인도 함께 미용 교육을 받는 시간입니다.
아, 바닥 강아지를
서희 씨의 미용 꿀팁 대방출! 뭐니 뭐니 해도 가장 중요한 건 바로 강아지의 마음을 안정시켜주는 건데요.
이렇게 하면
시간을 들여 천천히 교감하며 미용합니다. 미용 교육 1시간째!
아유, 우리 모두 고생했어.
<laughs> 잘했어.
오, 고생했어. 오, 잘한다. 고생했어.
셀프 미용 교육이 성공적으로 끝났습니다. 호두도 만족하는 것 같죠?
저희가 집에서 했을 때는 좀 어려운 부분들을 많이 알려주셔가지고 이제 집에서도 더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훈육 미용이 천직 같다는 서희 씨. 오늘 강적이 등장했습니다. 긴장되는 시간 만반의 준비를 다하는데요.
뭐 트라우마가 있는 친구들이나 훈육 미용을 진행을 할 때는 사실 혼자 하기 조금 어려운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둘이서 많이 진행을 하고요. 네. 요 줄을 이제 걸어두는 거는 혹시 강아지들이 뛰쳐나오거나 트라우마가 있는 친구들은 이런 것들은 좀 무서워하기 때문에 안정상 줄을 좀 걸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목욕에 대한 공포심과 스킨십에 거부감이 있는 강아지. 돌발 상황 발생! 물이 닿자마자 서희 씨를 물려고 하는데요. 벌써 입질이 시작됐습니다.
괜찮아. 그래서 이때 가장 중요한 거는 당황하지 않고 차분한 태도로 강아지한테 전달을 하는 게 가장 좋아요. 여기서 같이 싸움을 한다던가 너무 혼내는 식으로 갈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문제 행동이 고조되는 순간 차분히 목욕을 이어나가는데요. 그러나 끝까지 긴장감을 놓쳐선 안 됩니다. 또다시 짖고 물려고 하는 강아지.
안 돼.
명확하지만 부드러운 어조로 사나운 행동을 저지시키는데요. 똑같이 대응하지 않는 것이 서희 씨의 훈육법. 무사히 훈육 목욕이 끝났습니다.
거의 끝났습니다.
아까 사납게 짖던 그 강아지 맞나요? <laughs> 좋은 훈련사가 되기 위해 피나는 노력을 거친 서희 씨.
이 뒤에 있는 상장들은 제가 훈련 경기대회에 나가서 수상을 한 내역들입니다.
강아지에게 물리고 살이 찢어지고 피 흘리며 쌓은 실력입니다. 그만두고 싶었던 순간도 있었지만 이 훈육 미용 일에 사명감이 생겼다고 하는데요.
가장 보람됐을 때는 미용을 거의 포기했었을 때 보호자님들이 혹은 미용실에서 거절을 당해서 마취를 해야 된다, 혹은 더 이상 미용실에서 받아줄 수 없다, 약간 절벽까지 밀리는 경우들이 조금 많은데 저한테 교육을 받으시고 스스로 집에서 미용까지 진행을 하게 됐을 때 가장 보람되죠. 호텔 요거 하나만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견주들이 믿고 맡기는 서희 씨의 애견 하우스. 평일에도 끊임없이 손님들이 찾아온다고 하는데요.
저희가 호텔링도 함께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미용뿐만 아니라 호텔링도 즐길 수 있는 공간입니다.
개인 사정으로 집을 비울 경우 강아지를 잠시 맡기고 갈 수 있는 프로그램도 진행하고 있답니다. 주인과 떨어지는 게 힘들 것 같은데요.
안녕.
친구들이랑 재밌게 놀아.
잘 놀고.
알았지?
<laughs> 안녕.
재밌게 놀아, 단추야.
안녕,
안녕.
엄마 안녕.
그런데 이 쿨한 이별은 뭐죠? 이렇게 맡겨만 놓으면 강아지들이 신나게 놀고 오니 안심 그 자체. 견주들뿐만 아니라 직원들에게도 좋은 직장이라고 하는데요.
훈련 잘하시고 그리고 훈육 미용도 하셔가지고 제가 소문 듣고 이쪽으로 일을 하게 됐어요.
헐, 앉아. 얘들아, 우리.
강아지에게 겁을 주는 대신 사랑을 가지고 품어주는 법을 택한 서희 씨. 강아지도 견주도 또 직원까지도 따라주니 이 길을 잘 가고 있는 것 같죠?
쉬시지 않고 열심히 하시고 일도 굉장히 잘 가르쳐 주시고 배우는 입장에서 굉장히 좋으신 분이에요.
미용적인 부분에서 아이들이 스트레스 받지 않게 너무 잘해주세요. 네. 그래서 저희도 보고 배우는 게 많습니다. 네.
행복이 가득한 애견 하우스. 예약이 비는 시간 또 설마 일하시는 건가요?
달콩이란 친구고요. 이제 저의 첫 번째 반려견이자 저를 이쪽 길로 인도하게 됐던 친구입니다.
달콩이의 미용을 하며 애견 미용사의 길을 걷게 된 서희 씨. 수많은 반려동물 중 왜 강아지 미용이냐고 물으니 그냥 너무 좋아서랍니다. 할퀴고 물려서 팔다리는 상처투성이. 강아지에 대한 애정이 없었다면 버티기 힘들었을 겁니다.
실제로 미용 현장에서 아직도 트라우마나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아하는 친구들이 많은데요. 그 친구들이 스트레스를 받지 않도록 미용 교육이 좀 대중화가 됐으면 좋겠고 보호자님들도 교육을 많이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에는 귀 기울여 듣지 않으면 보이지 않는 것들이 있습니다. 말 못하는 강아지의 마음을 읽어주는 일. 힘들더라도 서희 씨가 끝까지 하고픈 일입니다. 세상 모든 반려견이 행복할 때까지 애견하우스는 언제든 열려 있을 겁니다.